냉동탑차는 냉동 및 신선도를 유지해야 하는 화물을 운반할 때 사용되며 안정적인 냉동 성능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존 냉동탑차의 냉동 시스템은 엔진의 주행 동력과 냉동기 작동 동력을 공유하는 구조로 인해 성능 저하와 연료 소비 증가 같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엔진 RPM의 변화에 따라 냉동 성능이 급격히 변하는 문제는 냉동탑차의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요인입니다. 제주대학교 박윤철 교수 연구팀은 이젝터를 활용한 냉동 탑차용 냉동기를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의 증기 압축식 냉동 시스템에 이젝터를 통합하여 냉동 효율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 요소는 냉매 흐름을 제어하는 유량 제어 밸브와 엔진의 RPM을 모니터링하는 컨트롤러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엔진 RPM이 설정값을 초과하면 이젝터를 활성화하여 냉매 유동을 조절합니다. 이 시스템에서 이젝터는 엔진의 폐열을 활용해 압축기의 동력 소비를 줄입니다. 냉매는 이젝터를 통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팽창 및 압축되어 냉동 효율을 높이며 압축기의 소비 동력을 절감합니다. 연구팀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기존의 증기 압축식 냉동 시스템에 비해 에너지 효율이 약 26% 증가하고 성능 계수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본 기술은 냉동탑차의 연료 소비를 줄이고 냉장 성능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냉장 운송 산업에서 운송비 절감과 신선도 유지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젝터 냉동 시스템은 기존의 문제를 극복하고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새로운 냉장 기술의 가능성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